네, 안녕하세요. 조은미싱 박정무입니다. 이 미싱 테이블이 이런 식으로 기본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몰딩으로 마감이 된 이 몰딩 테이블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몰딩 테이블이든 기본판이든 우리가 미싱을 사용할 때 눈으로 직접 보게 되는 이 상판은 정말 깨끗해요. 지금 여기 테이블도 정말 많이 있어요. 한번 쫙 보여주세요. 정말 많이 있는데 전부 다 새 겁니다. 전부 다 공장에서 막 따끈따끈하게 받아온 신품들이에요. 그럼에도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정말 가끔 고객님들께서 이 미싱 테이블의 하부 부분 때문에 저희한테 오래된 테이블을 판매하는 거 아니냐, 또는 중고 테이블이 아니냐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렇지만 이 책상들은 전부 새 겁니다. 지금 먼저 보여드릴 건 이 기본 테이블이에요. 저희가 기본판으로 판매하고 있는 외부까지 전부 다 나무로 마감된 이 테이블, 상판 보시면 정말 깨끗하죠. 우리가 이 부분이 깨끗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가 눈으로 보는 부분입니다. 눈으로 보고 직접 사용하고 손으로 만지는 부분이에요. 그런데 이 하부 쪽을 보시면 새 거임에도 불구하고 이 나무의 결이 이렇게 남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니스칠한 흔적들도 좀 있고 못자국들도 곳곳에 있고요. 지금 이 정도 테이블이 딱 가장 평균적인 수준의 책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가장 깨끗한 수준 또는 평균 수준이 거의 이 정도이기 때문에 어떤 미싱을 구매하시더라도 전부 이 정도 상태의 책상으로 조립이 되어서 나간다는 점 꼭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. 이번에는 몰딩 테이블을 보여드릴 거예요. 지금 이거는 작은 몰딩, 오버록 작은 몰딩 테이블입니다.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자, 우리가 눈으로 보는 윗부분은 전부 깨끗해요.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. 그렇지만 이 밑에 부분을 한번 볼까요? 이 왼쪽에 있는 책상은 이쪽에 약간 뭉친 나무가 합판으로 조립되다가 약간 뭉친 흔적도 있죠. 니스칠 자국도 있고요. 또 못자국도 나 있죠. 이런 못자국들이 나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면 이 테이블 특성상 나무 합판입니다. 지금 다 각자의 다른 나무를 여러 개로 합판으로 붙여서 압축해서 만드는 거예요. 미싱 책상은. 그렇다 보니까 이 합판이 제대로 붙어 있는지 이 테이블 책상에 대한 내구성 테스트를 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그런 못자국들입니다. 이 못자국이 없을 수는 없어요. 미싱 공장에서 이렇게 해서 나옵니다. 오른쪽에 있는 비교적 깨끗한 테이블도 보여드릴게요. 이 테이블은 방금 전에 보신 왼쪽에 있는 테이블에 비교해서는 비교적 깨끗한 편입니다. 그렇지만 가장 깨끗한 테이블도 수준은 이 정도예요. 미싱 책상은 어쩔 수가 없다. 새 거여도 다 이 정도 수준이다 라는 걸 꼭 보여드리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이 큰 몰딩입니다. 자, 이것도 몰딩 테이블이죠. 이 뒷부분을 보면 정말 깨끗해요. 너무 깨끗하고 아주 마감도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네, 이런 상황이고요. 뒷부분을 한번 보시면 이쪽에 니스칠 이런 자국들 조금씩 남아있죠? 이렇게 다 나와 있어요.
이 테이블은 못자국이 크게 난 것은 없네요. 못자국이 크게 난 부분이 없다는 건 내구성 테스트를 딱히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잘 조립이 되었다는 느낌이에요. 이 테이블은 거의 상위 1%의 그 정도로 깨끗한 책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미싱 테이블을 여러 개를 보여드린 이유는 미싱 책상 이 하부는 조은미싱에서 완벽하게 점검해서 나갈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. 미싱 여기 있는 이 수많은 테이블들이 전부 다 책상 공장에서 따끈따끈하게 받아온 책상들임에도 불구하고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생산 과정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렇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보실 부분은 이 윗부분입니다. 이 미싱 테이블의 깨끗한 윗부분. 이 부분에 오염이 심하다거나 막 찢어진 이런 마감이 찢어지거나 이랬을 때는 당연히 저희 조은미싱에서 모든 것을 배상해드려야 돼요. 이 책상의 밑부분은 우리가 눈으로 보여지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최대한 깨끗한 걸로 엄선해서 보내드리려고 노력은 하겠습니다. 그렇지만 이 부분에 못자국이 있거나 또는 이렇게 니스칠이 묻어있다고 해서 조은미싱의 잘못은 아니라는 점, 그리고 국내에서 미싱 테이블을 만드는 공장이 제가 알기로는 두 군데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국 어느 미싱 회사에서 미싱을 구매하시든 전부 동일한 수준의 책상을 받으신다는 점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저희 미싱 책상 전부 다 보여드렸고요. 미싱 책상의 상태도 다 보여드렸습니다. 이래서 미싱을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, 그리고 미싱 책상을 선택하시는 데 있어서 저희 조은미싱을 선택해 주시면 깨끗하고 아주 완벽한 상태의 미싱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